안녕하십니까. 그럭저럭 해먹고 사는 신부의 식탁입니다. 네, 오늘은 스파게티를 한번 해먹어 볼 텐데요. 스파게티 중에서 그 까르보나라라고 하는 스파게티를 해볼까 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생크림 스파게티를 까르보나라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태리에서는 그거랑 좀 많이 다르다고 하죠. 그래서 오늘은 뭐 정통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까르보나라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마늘을 편으로 썰어줍니다. 까르보나라 레시피에 마늘은 잘 안 들어가지만 저는 마늘을 넣은 게 좋아서 베이컨과 함께 볶아서 먹습니다. 베이컨도 조금 준비해 줍니다. 베이컨은 좋아하는 양만큼 넣으시면 됩니다. 물이 끓으면 스파게티 면을 넣고 약간 덜 익게 삶아줍니다. 면이 삶아지는 동안 소스를 준비해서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오늘 소스로 사용할 건 달걀 노른자 세 개와 파르마시아노 치즈 갈아서 한 삼사십 그램 정도입니다. 먼저 노른자를 흰자와 분리를 해서 볼에 담아줍니다. 파르마시아노 치즈를 적어도 삼십 그램 이상 갈아서 노른자와 섞어줍니다. 치즈를 좋아하면 더 많이 넣으면 좋고 더 꼬리한 맛을 좋아하면 페코리노 치즈를 사용하면 좋습니다. 후추도 적당히 갈아서 넣어줍니다. 이제는 노른자와 치즈가 잘 섞이도록 열심히 거품기로 휘저어줍니다. 나중에 크림 없이 크림 같게 하려면 노른자와 치즈를 잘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면은 약간 덜 익을 때까지만 끓여줍니다. 흔히들 알덴테라고 부르는 상태인데 그 이유는 그게 맛있어서가 아니라 주방에서 그렇게 조리해야 손님한테 나갔을 때 오버쿡 되지 않기 때문이라 하더라고요. 근데 꼬들한 라면 좋아하는 사람 있고 퍼진 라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 스파게티도 자기가 좋아하는 만큼 끓이면 되죠.
미리 베이컨과 마늘을 볶아둔 팬에 삶은 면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이건 제 방식인데 한번 볶으면서 마늘과 베이컨 향을 한번 입혀줍니다. 한번 볶아준 스파게티를 치즈 달걀 크림에 넣어줍니다. 그리고 면수를 조금 넣어주고 스파게티 면이 치즈 달걀 크림과 잘 섞이도록 막 휘저어줍니다. 이런 행동을 이태리 조리법으로는 mantecare라고 합니다. 면수를 좀 더 넣고 또 휘저어줍니다. 면수를 넣는 이유는 물과 기름은 서로 섞이지 않는데 그 둘을 섞이게 만드는 것이 면 삶은 물에 들어있는 전분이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면수를 한 번 더 넣고 마저 휘저어줍니다. 물과 기름이 잘 섞여서 유화되고 꾸덕한 크림처럼 면에 둘러붙어 있게 됩니다. 예쁘게 모양을 잡아서 담으면 좋겠지만 일단 흉내라도 내어봅니다. 그러다 그냥 접시에 담습니다. 흔히들 라면 끓이는 것보다 스파게티 만드는 게 쉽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솔직히 라면 끓이는 것보다는 어렵지만 그래도 까르보나라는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치즈와 계란의 고소한 맛으로 먹는 까르보나라가 완성되었습니다. 만드는 과정이 간단하다 보니 이번 주 영상은 많이 짧네요.
네, 오늘은 어, 이태리 전통 방식을 조금 따라서 계란 노른자와 파마산 치즈로만 어, 맛을 낸 까르보나라 또 만들어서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다른 걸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좋은 한 주 되십시오.
음.